육십 밀리미터, 육 센티미터 정도 쌓이게 돼요. 자, 요런 게 이제 출력물 중에 좀 신기한 건데, 한 번에 이렇게 출력이 되고 얘를 그대로 들면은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고래상어나 이 나비도 이 상태로 이렇게 출력이 되면은 출력이 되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, 그래서 조립한 게 아니라 한 번에 이렇게 붙인 거를 보여줍니다.
형 커피 먹나 다 찍혔어.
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분리될 수 있게. 그리고 그래서 궁금한 친구들은 그 범퍼카 다 만든 다음에 앞에 나와서 만져봐도 돼요. 만져봐도 되고, 여러분들 범퍼카 보면은 날개가 있죠. 선풍기 날개가 있고, 학생들이 더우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선풍기로 이용해도 됩니다. 이따가 잠깐만. 더워가지고. 그래서 요 선풍기 날개도 쓰리디 프린터로 이렇게 출력해서 이 날개를 모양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보여주려고 일부러 출력을 해왔습니다. 그 여학생들이 있어서 하나 더 얘기하면은,
초콜릿 몰드.
우리가 제, 제과제, 제과제빵과랑 같이, 같이 하는 게 이런 건데, 초콜릿 모양으로 쓰리디 프린터를 뽑고 이거를 플라스틱 재료로 성형틀을 만들어서 초콜릿을 굳게, 굳게 해서 그런 특강도 우리 기계과에서 하고 있어요.
그만해요.
그래서 재료가 꼭 이런 철이 아니라 이러한 그 플라스틱 재료로도 한다.
애들이 어렸을 때 못 간다는.
그래서 이 재료는 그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가지고 우리 인체에 유해한 아주 그